처음처럼. 어제의 수고가 영글어 오늘의 결실로 나타나듯이 오늘의 수고가 영글어 내일의 결실이 됩니다. 희망은 언제나 어제와 오늘의 수고 속에서 영글어가는 열매입니다. 처음으로 쇠가 만들어졌을 때 세상의 모든 나무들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. 그러자 어느 생각하는 나무가 말했습니다. 두려워할 것 없다. 우리들이 자루가 되어주지 않는 한 쇠는 결코 우리를 해칠 수 없는 법이다. 우리 시대의 대표적인 진보 지식인 신영복이 역경을 견디는 방법과 인생에 대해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쓴 에세이 처음처럼에 실린 내용입니다. 한 사람의 일생을 평가하는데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거예요. 그 사람이 세속적 가치에서 얼마나 뭘 이뤄냈느냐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인생에 시대가 얼마나 들어와 있는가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 시대를 정직하게 호흡하고 시대의 아픔에 함께하는 삶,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삶이 가치 있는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처음처럼은 국민과 함께한다는 것은 국민의 기쁨과 슬픔, 희망과 기대, 그 모든 것을 함께하는 것이라고 믿는 하승창 사회혁신 수석이 추천한 책인데요. 이 시대를 어떻게 보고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하게 만드는 이 책을 여러분께 추천할게요.